우리 기계설계는 일이 공부야.
음.
그러니까 일을 대충 하면서 나는 공부하겠다, 이거는 말이 안 돼. 그럴 때 멘탈이 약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거기서 무너지는 거야.
선생님, 그 저희 채널에 지속적으로 달리는 그런 내용의 댓글이 있는데요.
음, 음, 음,
그걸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재직자들이 저희 채널에 많이 오잖아요. 근데 그 재직자들 중에서 기계 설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전공을 안 하신 분들이 꽤 있나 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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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, 있는 것 같더라고.
예. 그래서 뭐 전공하신 분들도 있고 안 하신 분들도 있는데 이 안 하신 분들이 이제 그런 걱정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음,
어떤 걱정을 하냐면 기계 설계 일을 하고 있는데 지식이 좀 부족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따로 이제 대학을 다녀서 공부를 더 해야 되는지 아니면 야간 대학이라도 가야 되는지 그거를 해야지 그 부족한 게 채워질 수 있지 않나 그런 의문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. 어, 그런 비슷한 내용은 나도 들었던 것 같다.
네.
그래서, 어, 어, 그래서 그분들은 지금 현재 일단은 계속 하고 계시는 거야, 일을.
지속적으로 조금씩 나오고 있거든요. 네. 그렇죠. 계속 일을 하고 있는데 네.
현업에 계시는데 이제 본인이 이제 전공을 안 했다는 게 계속 어떤 핸디캡으로 작용을 하니까 어, 내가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하든지 아니면 이제 다니면서 어, 하든지 해서 전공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이제 그런 생각.
다니면서 하든지. 네.
어, 나도 그 비슷한 거를 좀 보긴 하는 것 같다. 어, 좋아. 그, 안 그래도 그런 부분을 한 번씩 딱 찝어주고 가면 좋을 것 같아. 근데 이제 내가 이제 부탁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 해당하시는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해줬으면 좋겠어.
네.
뭐 내가 하는 말이 백 퍼센트 뭐 기료, 진료, 생명은 아니니까.
음, 네.
일단은 전공을 안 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핸디캡이 작용할 수는 있어, 심리적으로. 근데 나는 이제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이 년제가 됐던 사 년제가 됐던 가서 전공을 하는 거는 그냥 그 자체를 극복하기 위해서 나쁜 것 같진 않아.
예.
근데 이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, 대학 가서 공부를 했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실무, 내가 난 지금 실무를 하고 있는 분들이잖아. 이분들은 취준생이 아니라 실무를 지금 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얘기하는 거지.
예.
그러면 이분들 실무는 도움이 거의 안 돼. 오히려 본인이 했던 실무가 그 대학에서 후배들한테 더 좋은 역할을 할 수가 있어.
아,
어, 근데 나는 아까 말, 말했듯이 본인이 심리적으로 좀 핸디캡이 있을 수 있다. 왜냐면 기계설계 업종에 있다 보면은 본인 비전공했는데 주변에 또 전공하는 사람들 드글드글하고 얘기하다 보면은 위축되고 그럴 수 있잖아.
네. 네.
근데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 의미라면 괜찮은데 내가 뭔가 배워서 내 실무에 적용하겠다, 이거는 기대하기가 좀 어려워.
네.
어, 오히려 본인이 하는 게 학교에서 가르쳐보다 더 많은 부분이 <laughs> 될 수도 있고 더, 더 좋아.
음, 네. 음,
선진 기술을 자기가 적용하고 있을 수도 있어. 솔직한 얘기로. 어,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하나 생각을 해야 되고, 두 번째는 일을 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사실 뭐 실무를 하고 있다.
음,
그 회사에서 끝까지 롱런하실 분들 몇 명이나 될까 싶다.
그렇죠.
이직 전직도 생각을 하셔야 되잖아.
예.
근데 이직 전직을 했을 때 본인이 이제 비전공자지만 뭐 전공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경영학을 전공을 했다.
네.
근데 기계 설계를 하고 있어. 그런데 거기다 플러스해서 아까 말했듯이 뭐 이렇게 전공, 어쨌든 뭐 대학의 높낮이나 이런 거 형태를 다 떠나서 학위, 뭐 석사나 학사나 전문학사 자격이 있으면 이직할 때 훨씬 유리하지. 그러니까 그 두 가지야. 나중에 이직과 전직, 그리고 자기 어떤 심리적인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, 나는 좀 가겠다. 이거는 나는 정말 좋은 발상이라 생각했는데 쉽지는 않겠지.
네.
그 만약에 이제 생계를 계속 유지해야 되는 분들이라면 더 몇 배 힘들 거란 말이야. 뭐 대학 가는 것도 다 돈이잖아, 요즘은.
돈이죠.
그래서 돈이 있어야 하는 거고, 또 돈만 있으면 갈 수 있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괜찮은데, 어, 자기가 지금 본인이 이제 공, 이렇게 일을 하시다가 좀 일 자체가 좀 어렵다. 내가 뭔가 실무적으로 해결해야 될 부분, 부분이지 학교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거의 없을 거야.
네.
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. 음,
그러면요, 선생님, 대학에 가서 이제 그 지식을 채우는 게 이제 실무적으로는 도움이 좀 안 될 수 있다고 얘기하셨으면은, 그럼 개인적으로 그냥 지식을 늘리기 위한 방법으로는 어떤 식으로 공부하면 좋을까요?
음. 그러니까 다른 업종은 모르겠어. 기계 설계나 우리 제조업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일을 못 하잖아.
네. 네.
일을 못 한다는 거는 크게 보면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겠거든.
네.
내가 정말 아는 게 없어서 할 수 있는 게 없는지 본인이 답답한 경우가 첫 번째 있을 거고, 두 번째는 주변에서 너 일 못한다고 자꾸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도 있, 있는 경우가 있어.
네.
진짜 있어. 그 두 가지야. 근데 본인이 일을 하다가 답답한 경우는 찾아봐야 돼.
네.
그러니까 이게 우리 그 후배들한테 내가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은, 우리 후배들은 공부 그러면은 일이 끝나고 내 책상 안에서 교재를 보면서 하는 게 공부라고 생각하잖아.
네.
근데 우리는, 우리 기계설계는 일이 공부야.
음, 네.
좀 내가 좀 과장되게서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지금까지 내가 봤을 때 변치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해.
음,
그러니까 일을 대충 하면서 나는 공부하겠다, 이거는 말이 안 돼. 그러니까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그게 다 공부가 되고 습득이 되는 거거든. 모르는 거 있으면 자꾸 찾아보고 사람들한테 물어보고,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제일 편한 방법이 물어보는 거지. 만만한 사람한테 물어보는 게 아마 제일 편할 거야. 근데 그쪽에서 다 대답이 현찮아. 아니면 틀린 답이 나와. 그럼 그쪽도 모르겠다 그러면 그때 내가 우물을 파야 되는 거거든. 근데 그 과정이 자꾸 반복되다 보면 어느 날 보면 내가 올라가 있어. 내 말빨이 세져 있고. 그게 공부란 말이지. 그 자체가 공부야. 근데 이제 사실 우리가 공부라는 거 있잖아. 하루아침에 이렇게 일취월장하기가 힘들잖아. 특히 우리 실무적으로는 그렇지 않냐.
음, 예.
자기 경력과 나름대로 충분히 잘 하고 있는 사람인데 주변에서 자꾸 너 이것도 몰라, 이것도 몰라 막 이러면서 난 너한테 다 했어 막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.
네.
그럴 때 좀 멘탈이 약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거기서 무너지는 거야.
네. 그쵸.
예. 그러니까 그거는 주변 사람들이 사실 좀 신경 써주는데 다들 나 살기 바쁜데 누가 신경을 써주냐. 나 역시도 마찬가지야. 내가 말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나도 지금 생각해보고 있으면은 어, 같이 일했던 친구들 판단하고 다 내 기준인 거거든. 절대적인 기준이라는 게 없잖아.
예.
그치? 그러면 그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둘 중 하나 선택을 해야 돼. 내가 이 새끼하고 계속 갈 건지 말 건지 때려치고 딴 데 갈 건지 생각을 하면 되는 거다. 근데 그때 두 가지를 선택했을 때 기준이 되는 게 뭐냐면은 이 새끼한테 배울 게 있느냐 없느냐, 그게 기준이 되더라고.
음,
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맞물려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돼. 아까 말했잖아. 내가 답답해. 내가 힘들어. 그래가지고 뭔가 찾고 찾고 처음부터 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 위치에 와 있어. 이런 사람 밑에 있는 애들은 그때 배울 게 있으니까 붙어 있더라는 거야.
음,
근데 그런 게 없이 그냥 이걸로만 컸어. 어.
예.
아니면 이걸로만 컸어. 이런 사람들도 진짜 많거든. 내가 예전에 다른 영상 말하지 않았나? 대기업 가면은 임원들 보면은 와, 저, 저 사람이 어떻게 이런 자리에 와 있지? 막, 막 미스테리한 그런 인간들도 있다고.
예.
물론 그것도 내 기준이야. 내 기준이고. 그 사람이 뭐 내가 모르는 부분에서 훌륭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. 정말 아주 막 내가 상상하지 못한 아주 환상적인 방법으로 아부를 한다든가.
네.
뭐 그런 방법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사람도 있단 말이야. 그런 사람들한테 배울 게 없잖아. 그럼 그런 사람들은 쪼면은 밑에 대 나가는 거야.
음,
음, 그렇게 보는 게 맞아. 그래서 나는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. 본인이 일을 하면서 좀 답답한 부분도 있을 거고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 그걸 꼭 판단하래. 그 어려움이 내가 일을 하면서 이 일 자체가 어려워서 그런 건지 주변 사람들이 자꾸 괴롭혀서 그런 건지 일단 그 판단을 하시고, 그렇다. 그럼 주변 사람과 풀어보려고 노력하지 마. 우리 기계 업종의 어떤 그런 인간관계의 특징은 뭐냐면은 사람들과의 뭔가 풀려고 내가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 꼬이는 게 이게 특징이야.
음, 음,
그건 내가 나중에 한번 또 말을 해줄게. 왜 우린 그럴 수밖에 없니? 구조적인 특징이 있어. 우리는 그게 꼬여. 날 낮춰봤자 내 꼴만 우스워지지 꼬인단 말이야. 그냥 그건 내가 실력이 안 된다고 누가 그러면은 둘 중 하나 선택을 해야 돼. 내가 저놈하고 빠이빠이를 할 건지 그 붙어 있을 건지. 근데 그 기준이 되는 건 뭐라 그랬어 아까? 이 사람한테 내가 배울 게 있으면 붙어 있는 거고, 배울 거 없으면 빠이빠이 하는 거고.
음.
우리가 기계공학에서는 우리 기계 설계에서 사실 좋은 사람 드라마나 이런 데서 보는 뭐 좋은, 좋은 하지 뭐 그 뭐 츤데레 어 뭐 이런 그 그거 다 판타지고, 그건 판타지 그런 사람은 없고, 좋은 사람은 어때?
그렇죠.
나한테 욕을 하던 뭘 하던 도움이 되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, 어, 아닌 사람은 아닌 거지.
음,
예, 그래서 아까 다시 원점 돌아가서 아까 그 질문하신 분처럼 그렇게 실무적으로 어려워서 어, 나는 대학을 좀 가야 되는 거 아닌가, 도움이 될까 모르겠다 고민, 고민하시는 분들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기준을 갖고 정리하시면 되고, 본인이 어, 어려움을 겪는 그 이유가 일에서 오는 건지 사람에서 오는 건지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어.
음, 네.
사람에서 오는 거라면은 대학을 갔다 와도 해결되지 않을 거야.
음.
음.